재료는 짜파게티와 일본식 압착 단무지 2,000원이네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본식 단무지 옆에 놔두고 소스를 스파게티처럼 따로 만들어서 면은 따로 삶고 그런 방식으로 할 겁니다. 일단 그러면 소스를 집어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라면 소스를 다 부었고요. 지금 올리브유를 같이 넣을까 했는데 올리브유는 마무리로 할까 생각 중이지만 같이 넣을 겁니다. 여기다 물을 붓고 같이 넣을 거예요. 보이시죠? 우리 올리브유가 참 안 나오네. 그리고 두 번째 올리브유를 쑥쑥. 자, 그리고 물이 필요하겠죠? 원하시는 뭐 건더기 스프나 이런 게 원하시는 게 있으면 같이 넣어주시면 되세요. 저는 일단 고추를 썰어서 넣을 겁니다. 자, 고추를 다 갈았고요. 자, 이제 그러면 간 고추를 해서 집어넣고요. 물이 좀 많다고 생각하시는데 건더기도 끓여야 되기 때문에 조금 넉넉하게 넣습니다. 그리고 마늘향 나는 게 좋아하기 때문에 마늘도 집어넣고요. 그리고 이제 소스를 끓여줄 겁니다. 이제 물은 끓고 있고요. 후라이팬에 불을 붙여서 조금 달궈지면 그때 시작하겠습니다. 달궈져 있는 곳에 소스물을 뿌려줍니다. 어이구, 씨발. 원래는 저어줬어야 되는데 젓질 않아갖고 소스가 뭉쳐 있었네요. 원래는 저어주셔야 됩니다. 이거 탕 되겠는데 이러다가 탕이 될 것 같아서 소스를 풀어준 다음에 어느 정도 졸일 거예요. 여러분은 저처럼 실수하지 마시고요. 스프는 따로 넣는 걸로, 끓인 다음에 스프를 넣는 걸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향기도 마늘향하고 잘 섞여 있네요. 저는 마늘을 좋아해서 마늘이랑 고추 들어가 있는 걸 조금 좋아하거든요. 매운 걸 좋아하는 건 아닌데 매콤한 걸 좋아하긴 해요. 아침에 먹다 남은 햄도 있어요. 그래서 햄도 저기 소스에다가 좀 썰어서 넣을 거예요. 이렇게 햄을 집어넣겠습니다. 햄도 집어넣고 계란도 고명으로 얹어져 있는 거 집어넣고, 차가운 거니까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기회죠. 이제 소스가 어느 정도 졸아든 것 같아요. 높이를 보니까 딱 햄 하나 들어갈 정도 사이즈라서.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끓는 물에 면을 집어넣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면은 반만 삶을 거예요. 약간 설익은 느낌으로. 자, 옆에 보면 얘는 잘 익고 있고요. 자, 보시면 면이 어느 정도 풀어졌다 생각해서 딱 딱딱한 느낌이 없어질 정도만 삶을 거고요. 그래서 완전히 다 풀어진 느낌만 들 때, 자, 옆에는 보글보글 잘 끓고 있습니다. 이제 살짝 줄여주고요, 불을. 자, 이렇게 면에 있는 기름기를 좀 채로 물기로 차가운 물로 쬐고요. 이제 투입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면에 소스를 먹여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면이 쭉 빨아들이는 거? 근데 햄이 이미 다 빨아들였는데? 더 큰 문제는 햄이 다 빨아들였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단무지 넣고 잘 비벼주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색깔은 완성됐고요. 말씀드린 건 면은 충분히 삶고 볶는 걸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면이 생각보다 안 익고 퍼지는 느낌이 더 강해요. 면은 다 익힌 다음에 집어넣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부턴 먹으려고 보니까 설거지를 해야 되네요. 그리고 혹시 모르게 간이 안 맞을 수 있으니까 단무지. 자, 느낌은 이렇습니다. 살짝 면이 좀 덜 익은 것 같긴 한데 더 퍼지기 전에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자, 완성되었고요. 단무지, 그리고 단무지를 넣은 짜파게티, 거기에 햄을 추가했고요. 근데 이제 제가 생각을 잘못 짠 게 이게 소스가 좀 많아서 좀 익을 줄 알았는데 다음부터 면은 충분히 익히신 다음에 하시는 걸로. 자, 그러면은 단무지가 있는 부분하고 햄하고 단무지를 집어서 면을 딱 집은 다음에 일단 이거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연기가 그냥, 이거 찬물로 한번 면을 헹궜어요. 이번에는 계란하고 단무지 왕따심한 거, 그리고 소세지. 무슨 이 새로운 맛인데? 무슨 맛이라고 설명해야 되지? 괜찮네요. 이번에 계란하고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색깔 좋죠? 아유, 무슨 뜨겁네요. 겁나 뜨겁네요. 연기가 아직도 나. 근데 좋은 점은 면이 펴지진 않네요. 제가 이 차가운 물 한번 헹궜거든요. 그 면이 좀 덜 퍼지는 느낌? 그리고 면을 좀 설익혔어요. 보이시죠?
짜장면처럼. 슬슬 배가 부르네요. 이제 면만 빼먹고 이건 나중에 반찬을 먹어야지. 잘 먹었습니다. 이게 제가 삼각대나 뭐 이런 게 없어서 설거지 다 하고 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설거지는 완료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